229장 1절만 찬양하겠습니다. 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주님의 고난과 부활의 날을 기억하고 헌신적으로 지켜왔습니다. 다가오는 부활절을 위하여 회개와 금식 그리고 기도하는 시간을 지키며 준비하는 것이 교회의 전통입니다. 사순절 기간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로 들어오기 위해 세례를 받으려고 준비하는 때입니다. 동시에 여러 죄를 지은 사람들이나 믿음의 공동체로부터 떨어져 나갔던 사람들이 회개와 용서를 통해 교회로 돌아와 화해하고 교회 안에서 사랑의 교제를 회복하는 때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선포된 자비와 용서를 상기하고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사순절을 거룩하게 지키십시오. 자기 자신을 반성하고, 회개하며, 기도하고, 금식하며, 자선을 베풀며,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사순절을 거룩하게 지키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사순절을 시작하며, 흙에서 나온 우리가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깨닫는 의미로 이마에 죄를 바르는 의식을 거행해 왔습니다. 먼저 이와 관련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식에서는 세례를 상징하는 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세례는 죄를 씻음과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동참하며 성령의 선물을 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표징입니다. 오늘 이마에 죄를 대신하여 물을 바를 때 여러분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리스도를 기억하기 바랍니다. 성찬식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제정하신 것이며. 우리에게 베푸신 축복의 예식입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님께서 베푸신 식탁 앞에 초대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나눌 떡은 생명의 떡이신 주님의 몸을 상징하며 잔의 포도주는 주님의 피를 상징합니다. 우리는 이 떡과 잔을 받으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의 담을 허무시고 영원한 친교 가운데 살게 해 주신 주님의 구속의 은총을 깊이 생각합니다. 이제 장로님부터 예식에 참여하신 후에 우리 성로님들 앞으로 나와서 사순절 예식에 참여하겠습니다. 참여하실 때는 여기 가운데 통로를 이용해서 나오시고 물 예식에 먼저 참여하신 후 양쪽에서 떡과 잔을 받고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너와 계하시리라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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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주님의, 몸입니다. 이것은 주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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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입니다. 이것은 주님의 피입니다. 이것은 주님의 피입니다. 이것은 주님의 피입니다. 이제 우리 성도님들 나오셔서 사순절 예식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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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하시리라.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하시리라. 십자가의 그리스가 너와 함께하시리라. 십자가의 그리스가 너와 함께하시리라. 십자가의 그리스가 너와 함께하시리라. 십자가의 그리스가 너와 함께하시리라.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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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너와 계하리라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하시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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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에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하시리라. 십자가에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하시리라. 십자가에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하시리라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하시리라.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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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하시리라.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하시리라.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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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하시리라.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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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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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주 하나님, 사순절 예식을 통하여 주님의 대소개 은총을 기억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흙에서 나서 흙으로 돌아가는 유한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그리스도께서 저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가오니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찬을 통하여 하나님과 하나되고 교회와 하나되어 사오니 하늘의 신비를 맛본 자로서. 성령의 권능 가운데 세상의 보내심을 받아 세상을 거룩하게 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사순절을 지나며 경건훈련에 힘쓰며 십자가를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신앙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